이제 다이빙 대결 굉장히 어떤 기선제압이 중요한데요. 첫 번째 멀리뛰기 누굽니까?
네, 네. 멀리뛰기. 가장 빠른 깝슬 볼트 투에이엠 조권.
캐마!
시장 아이들의 얘기를 들었는데 권이도 수영을 못한대요. 그래서 그래서, 그래서 저 구명 구명 저게 필요하답니다. 와, 제가 얼마나 안도감을 했는지.
근데 진짜 빠지자마자 바로 와주셔야 돼요.
그렇다면 기선제압을 성공할 수 있을지 정훈 씨, 여러분들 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파이팅!
정훈 화이팅!
조금 빨라서 다리가 안 보일 겁니다.
예, 빠른데 수영을 못하는.
아니, 수영을 못하는데 뛰는 것 자체가 사실 엄청난 용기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 어떤 극복이자 어떤 프로그램에 대한 열정과 예
네. 그럼요.
근데 어, 강호동 씨, 저와 저와의
아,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조권군. 와, 아, 와. 아, 굉장히 여유로운 웃음인데요.
무섭지 무섭지?
이게요 밑에서 보는 시각이랑 삼 미터 플랫폼에서 자신의 눈으로 자신의 시각으로 내려다보는 거랑 이거 완전 다른 게임입니다.
그리고 참고 와, 와.
과연 앞에 일 미터부터 십 미터까지 있습니다.
자,
과연
내가 떨린다. 아.
조권군 아주 여유롭게 웃음을 짓고 있습니다. 미소를 짓고 있어요.
야, 저 떨릴 텐데 어떻게 또 선뜻 올라가지? 쟤도 대단해. 떨릴 텐데 어떻게 또 선뜻 올라가지?
그냥 멀리 뛰면 돼요?
멀리 뛰기입니다, 조권군. 조권. 자, 아이돌의 첫 기세를 우리 투에이엠 조권군이 보여줍니다.
아, 저 잠수 선생님, 잠수. 뛴대.
멀리뛰기!
자, 자, 뛴대, 뛴대,
조권군.
과연 멀리뛰기!
뛴대.
어, 살짝 망설이나요? 어, 살짝 망설이나요? 도전!
진짜. 오, 저 떨릴 텐데. 오, 저 떨릴 텐데.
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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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오, 육 미터에서 칠 미터 사이였는데요. 자, 한번 판단해 볼까요?
조권 기록 육 점 팔 미터.
육 점 팔 미터.
잘한다.
정말 대단한 겁니다. 수영을 못하는데도 그 용기를 내서 점프를 해서 육 점 팔 미터.
정면을 바라보시고요.
아, 정말 앞을 보고 뛰었네요. 아, 약간 한 마리의 독수리 같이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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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아,
와,
눈을 감게 되네요.
대단합니다.
우리 뭐 얼티면 맨친의 어떤 멤버라고 얘기할 수 없지만 일 미터에서 삼 미터까지 올라가는데 보름이 걸렸거든요.
네네네. 아,
이야, 그런 거에 비하면요,
와, 대단하다.
네.
이거는 뭐 기적 같은 성공입니다.
대단합니다. 어, 조권군 대단해요.
아니, 수영을 못 하시는데 삼 미터에서 육 점 팔 미터를 뛸 수 있는 겁니까?
안 무섭니?
수영 못 하시잖아요.
수영을 못 하시는데.
근데 어떻게 뛰셨어요?
그냥 깝산 볼트다 생각하고 뛰었죠.
아니, 삼 미터면 높이에 대한 공포 있는데 전혀 두려움이 없었어요?
근데 밑에 안 보고 앞을 보고 뛰니까 그래도 공포감이 좀 줄, 줄더라고요.
너무 쉽게 얘기한다.
이런.
역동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신 조권씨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선수 누굽니까?
아, 이제 세 명 떴어요?
자, 그럼 다음 아이돌 팀. 무대 위에 블랙 카리스마 엠블랙 이준.
와, 이준. 와, 이준.
이준 군이 또 이렇게 무용을 했었기 때문에 또 떨어질 때 라인은 굉장히 아름다울 거라고 예상하고
네.
아,
있습니다.
자태가 예쁠 거예요.
네.
참, 그리고,
그 무용 퍼포먼스 보여줄까요?
그리고 우리 맨발의 친구들의 참 영입하고 싶은 영술입니다.
아, 정말요?
예, 우리는 이제 그 몸뚱아리가 필요하거든요.
아, 몸뚱아리가.
예, 머리 쓰지 않고 몸 사리지 않는.
예. 네네네.
아, 딱인데요, 그러면.
살리지 않죠?
예, 머리를 안 쓸.